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요가메이트 연지
민채입니다.
민채 씨, 질문이 있어요. 민채 씨는 유산소 운동이 힘들어요? 근력 운동이 더 힘들어요?
어, 저는 그래도 운동을 다 좋아하는 편이어서, 음, 그래도 대부분은 근력 운동을 더 어렵고 힘들어하지 않나요?
어, 맞아요. 성별을 떠나서 유산소보다는 근력 운동을 더 힘들어하는데요. 나이가 들수록 근력 운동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음, 그 부분은 또 몰랐네요.
근육이 줄면요, 근력만 떨어지는 게 아니라 근육이 있던 자리에 지방이 채워져서 같은 양의 음식을 먹어도 살이 찌기가 쉽고요. 건강에도 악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해요.
음, 그러면 근력 운동이 진짜 건강을 위해서라도 꾸준히 해야겠네요.
네, 그래서 오늘은 하체 근력에 좋은 요가 동작을 준비했습니다. 민채 씨 준비되셨나요?
네, 열정 민채 준비 완료!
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해 볼게요.
요.
요빠! 첫 번째 동작은 복부와 하체 근력에 좋은 여신자세, 우카타코나사나입니다. 먼저 두 다리를 모으고 타다아사나 자세로 서주세요. 자, 척추 곧게 세운 상태에서요, 다리를 넓게 벌릴 거예요. 어, 어깨 너비 두 배 정도면 적당하실 것 같고요. 발끝은 바깥쪽 사십오 도로 활짝 열어줄게요. 이때 엉덩이가 뒤로 빠지지 않게 골반 위에 척추를 곧게 세워주세요. 자, 양손 먼저 허리를 잡습니다.
그대로 마시고 내쉬는 숨에 무릎을 구부려서 내려갑니다. 자, 의자에 앉듯이 내려가 주실 건데 이때 무릎이 안쪽으로 말리기가 쉬워요. 안쪽으로 말리지 않도록 무릎과 골반을 활짝 열어주세요. 자, 양손은 가슴 앞 손 합장. 다시 마시고 내쉬는 숨에 합장한 손 위로. 자, 팔꿈치를 최대한 펴서 귀 옆에 붙여주세요. 호흡 다섯 번만 유지합니다. 다섯. 자, 손끝은 천장으로 길게, 넷, 복부 힘 들어가고요. 셋. 어, 민재 씨 자세 좋아요. 상체 조금만 더 세워볼까요?
네.
둘, 하나. 자, 마시면서 그대로 발바닥으로 매트를 밀어내듯이 올라오시고 내쉬면서 팔을 풀어봅니다. 자, 다리 천천히 모아주실 거고요. 자, 방금 한 동작도 하복부에 굉장히 자극이 많이 오지만 우리 옆구리에 조금 더 자극이 오는 동작을 제가 준비해 봤어요. 바로 해볼게요. 자, 다리 다시 한번 넓게 벌려주세요. 어깨 너비 두 배 혹은 조금 더 넓게 벌리셔도 괜찮습니다. 자, 발끝 바깥쪽으로 활짝 사십오 도 정도로 열어주실 거고요. 똑같이 양손은 허리를 잡고요. 마시고 내쉬는 숨에 그대로 먼저 내려갑니다. 자, 마찬가지 내 무릎이 우리 새끼발가락 쪽을 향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서 활짝 열어주세요. 자, 여기에서 양팔 옆으로 마시고 내쉬면서 오른쪽으로 옆구리 축을 길게 늘려볼게요. 시선 가능하시면 왼쪽 손끝, 힘드시면 정면 혹은 내 무릎 쪽 바라보셔도 괜찮아요. 자, 이 자세 하실 때 민채 씨 지금 내 무릎이 보이시나요?
네.
네, 무릎이 엄지발가락 쪽으로 가고 있지 않은지 한번 체크해 주세요.
아.
새끼발가락 쪽으로. 자, 마시면서 그대로 상체 세워주시고 바로 반대쪽 갈게요. 내쉬는 숨에 왼쪽으로. 무릎 골반 활짝 열고요. 여유가 되시는 분은 조금만 더 골반을 낮춰서 앉아주세요. 자, 이제 조금씩 부들부들합니다. 힘들죠, 민채 씨?
네. 근데 저희 아까 무릎을 보면서 무릎 무릎을 보면서 이렇게 열어냈을 때 보니까 제가 생각한 것보다 무릎이 많이 열려 있지 않더라고요.
네. 오, 맞아요. 무릎을 열어낼수록 골반이 더 활짝 열리기 때문에 무릎 각도 조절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마시면서 일어날게요. 다시 호흡 마시고 어깨 낮췄다가 천천히 발바닥 매트 밀어내면서 돌아옵니다. 팔 내려주시고요. 다리 지그재그 모아서 타다아사나 선자세에서 잠깐 호흡 고를게요.
자, 이렇게 첫 번째 여신 자세를 해보았는데요. 어, 생각보다 조금 난이도가 높았죠.
네, 첫 번째 동작부터 오늘 긴장하게 되네요.
아, 이렇게 전신을 사용하는 요가 동작을 오늘 해볼 테니까요. 기대해 주세요.
네.
그럼 바로 다음 동작 이어갈게요.
It's late at night, I know you're gone, and I can't sleep 'cause you moved on. I wish we tried, 'cause maybe you'd be here tonight. Maybe you'd be here tonight. Oh, why do we end up broken hearted? Oh, running right back to it.